안녕하세요. 사활공장입니다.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백을 잡는 문제인데요. 우선 문제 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도 저와 함께 문제 풀어볼 텐데요. 자, 이 문제 살펴보시면 백은 여기 끊어지는 약점이 존재를 하고요. 자, 흑은 여기 안에서 일단 여기 있는 흑 한 점이 잡혀져 있습니다. 자, 하지만 여기 있는 백을 잡기란 그렇게 만만치는 않아 보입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생각해 볼 만한 수는 이곳인데요. 자, 이렇게 뒀을 때는요, 백도 이곳을 연결을 합니다. 흑이 단수 쳤을 때 백은 연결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거든요. 자, 하지만 이쪽으로 왔을 때는요, 백도 이곳으로 오면서 지금 어떻게 됐죠? 네, 백이 한 수 먼저 빠르기 때문에 번개사고 모양이 돼가지고 결국에는 백이 살아버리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되는 진행은 실패가 되겠죠. 자, 그렇다면 두 번째로 이곳을 한번 끊어보겠습니다. 뭔가 이곳을 끊으면은 쉽게 백을 잡을 수 있을 것만 같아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끊는 의도는 백한테 이거 단수 쳐달라는 건데 이거는 말도 안 되죠. 네, 이런 변화도를 기대하고 여기를 끄는 거는 아닐 겁니다. 자, 그러면 백 입장에서도 이곳으로 둘 겁니다. 자, 여기서는 흑 입장에서도 딸 수밖에 없겠죠. 단 한 수로. 그때 백은 이곳을 따내고 흑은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요. 그때 백은 이쪽으로 연결을 합니다. 그럼 이 장면 어떻게 됐죠? 자, 이 형태 패가 나왔어요. 네. 하지만 이 문제는 패 없이 백을 잡는 문제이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조금 아쉽습니다. 자, 그래서 단순히 이쪽으로 끊어가는 거는 실패가 되겠죠. 자, 그렇다면 이 문제의 정답은 어디일까요? 네, 이 문제의 정답은요, 첫 수로 이곳을 막으면서 단수를 치는 건데요. 자, 이쪽을 단수를 쳤을 때는 백도 연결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 이유는 이런 거 뭔가 생각을 하실 텐데 이거는 따내기만 하더라도 이렇게 되면서 여기가 지금 옥집이 된단 말이죠. 그럼 너무나 쉽게 백도 잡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연결을 무조건 할 겁니다. 그때 흑은 끊어오게 되는데요. 자, 여기서부터가 아주 재밌고 중요한 장면이 됩니다. 자, 여기에서는 백도 이곳을 단수를 칠 수밖에 없거든요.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흑이 그냥 연결하는 건 안 돼요. 이거는 두고 딸 때 먹여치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됐죠? 이거 치중 가더라도 이거는 백이 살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흑도 여기를 따내는 게 좋은 수가 되는데 그러면은 지금 백이 이쪽 따내면서 지금 패 아닌가요? 이렇게 질문을 하실 겁니다. 자, 하지만 이거는 패처럼 보이긴 한데 패가 아닙니다.
왜냐면 이곳을 연결하는 게 좋죠. 그러면은 A와 B가 맞보기가 됩니다. 그쵸? 여기가 옥집이 되는 순간 여기도 옥집. 그럼 백이 잡히고요. 그렇다고 백이 이곳을 두자니 지금은 가만히 연결만 하더라도 여기가 또 옥집이 되는 거죠. 그럼 백을 쉽게 잡을 수 있단 말이죠. 자, 그런데 문제는 백이 이곳을 단수를 치지 않고 이렇게 나갔을 때가 까다롭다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로 흑이 잘 받아줘야 됩니다. 대응을 잘 해줘야 돼요. 자, 여기서는 어떻게 둬야 될까요? 자, 가령 이렇게 그냥 단수를 치는 거 안 됩니다. 왜냐면 백이 여기서는 이렇게 두는 수가 좋아요. 흑이 여기 둘 수가 없죠? 네, 여기 따내야 되는데 이렇게만 두더라도 백은 너무나 쉽게 살아가는 모습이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흑은 또 다른 수를 발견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또 여기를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요. 이거는 단수 치고 따낼 때 먹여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안 되죠. 안 됩니다. 백이 살아버립니다. 자, 그러면 도대체 이 문제의 정답 어디일까요? 마지막 수, 바로 이곳을 두는 겁니다. 자, 이곳을 발견하기가 발상하기가 조금 쉽지가 않아요. 이쪽을 둔다는 게. 자, 그 이유는 여기만 두더라도 뭔가 잘 안 될 것 같거든요. 그렇죠? 백 입장에서도 여기는 둘 수 없으니까 여기로 올 겁니다. 그때 흑은 연결을 하는 게 있죠. 왜냐면 키워버리는 거예요. 어떻게 해요? 오궁도화로 딸 때 치중 가면 됩니다. 자, 요게 결과를 보고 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네, 이렇게 발생하는 자체가 조금 어렵다는 거죠. 자, 이런 식으로 백을 잡는 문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